임주환의 Live&Life, 오늘의 멋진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가수 금희. 경북 대구에서 7남매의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종교는 절실한 카톨릭 신자이고요. 정과 마음이 따뜻한 가요계의 대표 CEO 가수이기도 합니다. 슬하에 1남 2녀의 자녀를 두셨고요. 수상 경력으로는 대한민국 가요 공연 대상을 수상, 2021년도를 빛낸 최고 인기 가수상 수상, 그 외 각종 가요상을 휩쓸은 화려한 수상 경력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대표곡으로는 사랑무게, 밤차는 떠난다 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임주환의 Live and Life의 명품 주인공, 가슴을 울리는 보이스의 소유자, 명품 가수 금희님을 이 자리로 모셔보겠습니다. 가수 금희.
I remember the night.